입니다. 네, 오늘은요, 이거 네루네루네를 만들어 볼 건데, 제 옆에 친구가 있는데, 얘, 얘가 조심을 좀 못해갖고, 찍다가 날라갔어요. 아, 날, 이, 고정도 빠지고, 이거 찍는 게 취소가 돼가지고, 이렇게 잘랐고, 아직 하, 해, 하진 않아서, 이렇게 하도록 할 거고요. 네, 친구가 와 있어서, 네. 이거 네루네루 여기 안에 있었던 거예요. 네, 이거 포도맛에 있었던 숟가락 이렇게 둘이 할 거라서 숟가락 준비해 주시고요. 아, 이거 숟가락 있고요. 네, 물 있어요. 물 필요하고 가위도 있어. 네, 가위도 필요합니다. 근데 가위를 썼기 때문에 가위 옆으로 치워두시고, 네, 이렇게 생겼어요. 안에 내용물 이것도 뺐는데, 근데 포도맛, 소다, 아니 포도맛 해봤는데 포도맛은 별로였어요. 그래서 소다맛에 기대를 품고 섞는 건 너가 좀 해.
응.
이런 건 내가 해야겠어. 약간 사고를 쳤어요. 그리고 제, 저한테 직살나게 욕을 먹었거든요. <coughs> 아, 저는 <coughs> 물 좀 마셔야겠다. 으아. 감기가 좀 심하게 걸려가지고 <coughs> 기침한 거 양, 어, 양해 부탁드리고, 일단 이거 가루를 제가 손, 어머, 막 손들어 주셔서.
물 맞아. 물 먼저 담아야.
아니지, 이거부터 해야지. 물 한 번 맞지?
응.
요? 조심, 조심히 따로. 응?
응.
이번에 실수하면 진짜 망하는 거다. <laughs> 죄송합니다. 오! 안 와. 괜찮아요. 닦고
응. 응.
네, 물 한 번. 어, 색깔 이쁘다.
이거
응. 너가 한번 섞어봐.
오.
오씨.
죄송.
합니다. 나 섞어. 어, 섞어봐. 계속 섞어봐. 쭉쭉쭉. 이 물, 물 두 번 넣는 건가? 요?
몰라. 한 번만. <clears throat>
넣는 거 맞지? 한 번만.
그거 봐봐. 한 번 맞는데?
섞어. 괜찮냐? 두 번째는 내가 섞을게.
응. 세 번째는 가루지.
하나, 둘, 셋 하면 맛을 볼 거예요.
이건 그런 거 없네. 뭐 거품 나오는 가루 그런 거.
응, 응. 있어.
근데 어디 있어?
여기 있잖아. 어머, 죄송합니다.
이 정도 섞고.
이거 다 먹었어.
응? 괜찮아, 이 정도는. 괜찮아, 괜찮아.
됐어?
그만, 그만. 이거 들어, 이제. 네, 이걸 옆에다가 치워두도록 하고. 으아, 맛을 봐봐. 이것만 봐봐. 맛. 괜찮아?
괜찮아.
맛있어. 네. 괜찮다고 하네요. 첫 맛은. 이제 이거를 잘 보여?
응.
이렇게 잘라서 안에 내용, 이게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저는 이거 파란 가루, 퍼런 가루 이걸 넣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반전, 여기서 반전. 요! 여기서 개반전. 네. 근데 친구랑 있으면 제가 욕을 좀 해요. 죄송합니다. 그건 좀. 이게 버릇이 돼가지고. <laughs> 오, 기다려봐.
나 한 번만.
아, 이 친구 참. 십 초.
응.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땡! 아, 아. 더 섞어주도록 할게요. 오, 근데 포도, 어머. 자, 코 막혀서 맛을 잘 못 느껴요. 포도보다는 괜찮은 것 같아요. 저 이거 소다. 와, 이거, 우와, 쫀득쫀득거려요. 네, 이제 삼 번 사탕, 사탕을, 그냥 사탕 맛을 그냥 한번 봐볼 거예요.
아이고.
쪼가리는 옆에 치워주고, 쪼가리. 쓰레기예요. 우와. 또 갈게요. 오, 따다다다다다다. 어, 이게 끝인가? 네, 이거 그냥 하나 먹어볼게요. 딱딱하네요. 그죠?
아니.
맛있다, 근데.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이거를 이렇게 돌돌 말을 거예요. 너도 말아. 이렇게 쭉 해서 말아. 저는 이렇게 말았고요. 으아, 말았어? 말아셨, 말으셨죠? 이렇게 쭉. 어? 너무 많이 불었다. 어떻게. 좀 가져가. 으아, 안 되겠다. 이거 너 가져가. 찍어. 찍으세요. 아니. 초점 안 잡히네요. 죄송합니다. 이제 이거를 약간 정신없게 찍, 찍네요. 죄송해요. 어? 하나, 둘, 셋 하면 먹어봅니다. 하나, 둘, 셋.
음.
맛있다.
근데 포도 맛 보다, 보다는 괜찮은데 이게 사탕이 너무 딱딱해서 힘드네요, 먹기가 좀. 맛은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이거 한번 맛을 먹어볼게요. 이거 자체가 좀 셔요. 네루네루네 포도는 진짜 셔요. 저, 저 신 거 잘 못 먹어서 그런 수도 있는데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저 은근 포도를 더 기대했는데 소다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 야 이제 놔, 내려놔. 죄송하지 말고. 네, 이상으로 네루네루네 소다맛 만들기였고요. 이상으로 똥슈였고요. 네, 그 다음에는 옆으로 치우고 아이스크림 만들기를 할 거예요. 이것도 기대해 주시고 바이.